우유를 빼앗아 먹은 아줌마.
밤하늘에 둥근 달이 빠지다.
아줌마가 우유를 빼앗아 먹었대.
아줌마가 우유를 왜 먹어?
그러게, 우유.
달 조각이 떨어진다.
등교하기 위해 집을 나서는 아이들의 모습 치고는 얄궂었다. 하야트는 책가방 대신 젖병이 꽂힌 기저귀 가방을 어깨에 걸머맸다.
아기 여우가 후다닥 뛰어갔어요.
그리고 떨어질세라 품에 꼭 아기를 안고
다리 조각
어, 조각달이 부러진 채 바들바들.
있었다. 그래도 배낭형 파랑 책가방을 등에 지고 있는 아크바르는 덜했다. 먼저 대문 밖에 나온 아크바르는 누나가 나오기를 기다렸다.
많이 아프니? 내가 고쳐줄게.
뒤따라 나온 하야트가 동생에게 아기를 안겨주었다. 자, 아기 좀 받아. 아크바르는 아기를 받아 안으며 불만스러운 표정을 보였다.
해줘서 고마워. 그래, 그래.
그보다 아기가 더 불만인지 눈을 멀뚱거렸다.
엄마가 밖에서 말했어요. 아기 여우야, 뭐하니? 어서 자렴.
하야트는 대문을 향해 돌아섰다. 발뒤꿈치를 들고 서더니 자물쇠를 걸어서 대문을 잠갔다.
아기 여우와 조각달은 이불 속에서 그림책을 도란도란.
그동안 아크바르는 찡그린 눈으로 나무 위를 바라보며 누군가에게 물었다. 지금 몇 시예요? 나무 위에서 정원사 아저씨가 똥딴지 같은 대답을 했다.
아기 여우와 조각달은 옷장 안에서 소꿉놀이를 알콩달콩.
어제 이맘때. 아크바르는 지금 그런 농담을 들을 기분이 아니었다.
할아버지를 파도 놀이네.
나무 위를 흘끗 쳐다보고는 엉뚱하게 누나한테 신경질을 냈다.
전 결국
아이 졸려.
빨리 와, 지각이야.
내일 또 보자.
대문을 채운 하야트가 돌아와서 아기를 도로 받아 안았다.
이랬어요.
아기는 그제야 빙그레 웃었다. 아기를 넘겨준 아크바르는 혼자 성큼성큼 걸어갔다.
다음날 아기 여우는 일찍 일어났어요. 조각달아 잘 잤니?
그러자 하야트가 그 뒤에다 대고 소리쳤다.
그런데 이상해요. 달빛이 흐릿흐릿.
어디가? 몰라서 물어? 학교 가야지. 나 지각이라고.
조각달아 왜 그래? 어디 아프니?
아크바르는 발을 동동 굴렀다. 앞집 가서 말하고 와.
뭘 말해?
글쎄, 그 집게 무섭단 말이야.
달빛은 흐려지고 흐려지고 점점 흐려졌어요.
그럼 아기 안고 있어. 내가 갔다 올 테니까. 누나한테로 다가온 아크바르가 대들듯이 물었다. 뭘 말하라는 거야? 엄마 카페 짜러 못 가신다고 해.
조각달아, 엄마 다리 떴어.
몰라.
어서 기운을 내렴.
아크바르는 냅다 달려갔다. 그 발소리의 울림이 좁은 골목을 가득 메웠다.
그러자 조각달이 반짝반짝.
달려가는 동생의 뒷모습을 바라보는 하야트의 눈길엔 걱정이 서려 있었다.
엄마한테 가고 싶나 보지?
또 발이 아팠다.
엄마한테 가고 싶구나.
하야트는 약을 바르지 못한 제 발을 내려다보며 교과서에서 배운 내용을 생각했다.
아기 여우는 아기 여우는 풍선에 조각달을 묶어 하늘 높이 두둥실 띄워보냈어요.
항생물질, 항균성을 가진 물질, 옛날엔 상처에 치즈와 빵에 빈 곰팡이를 발랐지.
조각달아 잘 가. 또 놀러와.
그러고는 아기를 안고 달리듯 빠르게 걷기 시작했다.
아기 다리 안 잡았네요, 선생님.
어느 집이 좋을까? 아기를 맡기고 학교에 가야 할 텐데.
끝.
하야트가 이웃집 문 앞에 섰다.
재밌었어?
비탈 위에 다락집 두 채가 시옷자 모양을 이루고 있었다.
잘 자.
집에게 싫어.
그 안에서 아이들의 소리가 왁자지껄 들려왔다.
파테메 할머니, 할머니!
여기 싫어?
못 들었는지 안에서는 아무 대꾸가 없었다.
바람 불잖아. 기다리고 있어.
얼마 뒤 아이 서넛이 튀어나오더니 옆채로 달아났다.
선풍기가 왔다.
뒤이어 나온 아이 두엇이 앞서 나온 아이들을 쫓아갔다.
선풍기가 왔다 갔다 하면서 바람을 불어주고
이 아이들은 깡통을 던지기도 하고 장난도 치며 마구 뛰어 돌아다녔다.
그래, 좋아. 아빠는 저기 시원한 벽이 있으니까 저기 가면 시원해질 거야.
어른들은 아예 얼씬거리지도 않았다. 이 집은 안 되겠다. 저런 소란 중에 우리 아기가 다치기라도 하면 큰일이지.
왜? 안 바꿔? 안 바꿀 거야?
그 모습을 바라보던 하야트는 그만 발길을 돌렸다.
저기가 훨씬 시원해가지고 아빠는
하야트는 다른 집으로 종종 걸음쳐 갔다.
시원하지?
베이곰 아줌마!
마지막에서 먹은 거야?
마당에서 다락방을 쳐다보며 불렀다. 여기서도 아무 대꾸가 없었다. 조바심이 난 하야트는 마냥 기다릴 수 없었다. 계단을 뛰어 올라가서 방문을 열어젖혔다. 안녕하세요. 베이곰 아줌마는 아직 잠자리에 누운 채 있었다.
시원해서 시끄럽구나.
기침을 쿨룩쿨룩 하느라 겨우 말을 했다. 아, 어서 와라. 아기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그 방 안의 광경을 살폈다. 왜? 마땅찮은지 고개를 흔들었다. 하야트는 문 앞에 선 채로 베이검 아줌마에게 사정했다. 우리 아기 좀 맡아주세요. 오늘 학교에서 중요한 시험이 있어요. 시험 끝나면 곧바로 올게요. 베이검 아줌마는 계속 기침을 하며 가까이 오라고 손짓을 보냈다. 사레가 들린 것 같았다. 이웃집 아가 물 좀. 그러면서 더듬더듬 그릇을 집어 하야트에게 내밀었다. 방 안으로 들어간 하야트는 아기를 베이검 아줌마 옆에 눕혔다. 아무것도 모르는 아기는 방실거렸다. 가방을 벗어 그 옆에 두었다. 하야트는 그릇을 받아들고 마당으로 내려갔다. 수도가에 가서 수도꼭지를 틀었다. 전기가 나간 탓에 물도 나오지 않았다. 하야트는 물통에서 물을 따라서 방으로 올라갔다. 그 사이 방 안에서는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다. 참다 못한 베이검 아줌마가 하야트의 가방을 뒤져 젖병을 찾아낸 것이었다. 하야트가 방문을 열었을 때 베이검 아줌마는 아이의 젖병을 물고 쪽쪽 빨아먹느라 정신이 없었다. 그보다 더 가관인 것은 아기가 일어서서 그 젖병을 움켜잡고 빼앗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었던 것이었다. 제 젖병을 지키려고 결사의 노력을 하는 참이었다. 그 모습을 본 하야트는 잠시 문 앞에 그냥 서 있었다. 울 수도 없고 웃을 수도 없는 노릇이었다. 하야트의 입가에 떠오른 미소는 울음 반 웃음 반이 섞여서 묘했다. 방에 들어간 하야트는 물그릇을 베이검 아줌마의 머리맡에 놓고 아기부터 들쳐안았다. 아이고, 이제 살겠네. 베이검 아줌마는 정말 막혔던 숨길이 트인 듯한 소리를 냈다. 젖병을 내려놓고 아기를 보며 고마워했다. 역시 이웃 사촌이라니까. 네가 날 살렸다. 끙.
하야트는 우유병을 챙긴 뒤 가방을 어깨에 걸고 일어섰다. 방을 나서는데 베이곰 아줌마가 그제야 생각이 났다는 듯이 물었다. 시험 어쩌고저쩌고 하지 않았냐? 그 목소리에는 미안함도 배어 있었다. 하지만 하야트는 뒤돌아보지 않았다. 그래, 좋은 일 한 셈 치자. 아빠도 저렇게 괜찮아지겠지. 밖으로 나간 하야트는 또 어디론가를 향해 빠른 걸음을 걸었다.
엄마, 지금 무슨 책 읽고 있어?
뭐지? 천국의 아이들.
천국의 아이들? 천국의 아이들이 뭐야?
길 옆에 선 전봇대에서 주홍색 조끼를 입은 아저씨들이 전기 공사를 시작하고 있었다. 전깃줄을 잔뜩 실은 차가 길섭에 세워져 있었다. 한 사람이 전봇대에 올라가고 한 사람은 아래서 그를 돕는 중이었다. 하야트는 문득 멈추어 서서 젖병을 살펴보며 중얼거렸다. 1리터는 1000ml. 다시 걸음을 옮기면서 하야트는 시험에 이 문제가 나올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돌림감기 때문에 호흡기가 나빠지고 소아마비는 신경을 손상시킨다. 베이곰 아줌마처럼. 끝. 다음 시간에.